안녕하세요. 한창헌 변호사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변호사 상담의 중요성입니다. 근데 우리가 쓰는 단어의 상담이란 말은 어때요? 내가 고민을 상담한다, 이런 느낌으로 쓰잖아요. 그러니까 변호사한테 상담을 하러 가실 때도 나의 고민을 토로하고 상담하러 간다, 이런 느낌으로 오시거든요, 사실은. 근데 변호사 입장에서는 상담이라는 게 그 정도로 단순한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상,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상담이, 변호사의 상담 절차는 매우 중요합니다. 결론적으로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생각했을 때 상담에서 너무너무 많은 정보들과 너무도 많은 것들이 판단되기 때문에 이 상담을 변호사가 이 업무를 수행하는 변호사입니다. 뭐 상담하는 변호사, 업무 수행 변호사 다르면 안 돼요. 제 기준엔 그렇습니다. 그래서 업무를 수행하는 할 변호사가 수행 변호사와, 그죠? 이 상담이 너무 중요한 거기 때문에 반드시 저는 이어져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아, 그럼 왜 상담 뭐 그냥 우리 한 말을 받아 적어 가지고 어 그냥 전달해 줘도 되지 않냐? 어, 변호사 직접 상담할 필요가 뭐가 있냐? 사무장에 앉아 가지고 의뢰인 한 말 받아 적고 부족한 거 변호사 물어보면 그 정도 수준이면 되지 않느냐? 근데 제가 이거를 제 관점에서 상담이 어떤 의미인지를 말씀드리려면 제가 병원에 갔, 내가 아파서 병원에 갔어요. 병원에 갔을 때 의사한테 우리가 진료를 받죠. 진료. 어, 진료를 받죠. 이 상담이 내포하는 게 어디까지인지를 제가 설명드리는 거예요. 청진기 대봤더니 다 정상이야. 그럼 뭐예요? 뭐 엑스레이를 찍든, 뭐 저는 뭐 의학적으로 잘 모르니까 뭐 엠알아이 찍든 뭐를 이렇게 찍죠. 그죠? 그 다음에 또 뭐도 해요? 피검사도 하죠. 이 상담이라는 거는 여기서 그치는 게 아니고요. 변호사의 상담이라 하면요. 변호사의 상담이라 하면 이 과정이, 아니 변호사 사무실에 엠알아이가 있어요. 엑스레이가 있어요. 뭐 피검사 기계가 있어요. 뭐가 있어요? 변호사 머리랑 펜, 펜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그걸로 이루어지는 게 변호사 상담입니다. 그러니까 변호사의 상담이 내포하는 의미는 병원으로 비유했을 때는 피검사까지 모든 이 진료, 검사하는 결과를 다 변호사가 질문하고 과정을 찾는, 상담하는 그 짤, 그 한 시간 정도 되는, 한 시간 정도 되는 시간에서 모든 게 다 이루어지는 거예요. 이 하나의 사건을, 사건을 상담을 할 때 실질적으로 이 사건의 본질을, 결국에는 본질을 파악하는 절차가 상담이에요. 그래서 저의 상담은 뭐 그것도 변호사마다 뭐 다를 수 있겠지만 제가 의뢰인분들하고 상담을 할 때에는 제가 질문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떤 의뢰인분들이 이래요. 이만큼 적어 와가지고 뭐 물어보면은 아, 변호사님 저기 저기 내가 다 적어놨어요 이렇게 합니다. 그렇게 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있지만, 근데 그렇게 해도 제가 그 의뢰인한테 그거를 드리면서 본인이 적어온 걸 드리면서 아, 일단은 그거 말고 제가 묻는 거에 대답을 해달라 이렇게 하면서 제가 맥락을 짚어나가는 거예요. 맥을 짚어나가는 겁니다. 그리고 필요하다면 그 과정에서 그 과정에서 의뢰인한테 어떤 자료가 있나요 없나요를 물으면서 실제로 그 사건에 대한 어, 승패를 가를 증거가 있는지 없는지를 검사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의뢰인 입장에서는 그게 있다 없다를 떠나서 모르겠다 할 수도 있고, 모르겠다라고 하면은 그게 사실조회로 나올지 말지 이런 것들을 다 계산한단 말이에요. 이 상담 시간 안에요. 그렇기 때문에 한 시간이 걸리는 거예요. 어, 제대로 상담을 하자고 하면. 그 이혼 사건의 경우에 예를 들어서 뭐 부정행위를 했다 그러면 증거는 뭐가 있고 그 과정에서 그 내용은 뭐가 있고 녹음 내용을 들어보기도 하고 질문도 던지고 또 재산 형성 과정이 어떻게 이루어졌는지를 변호사의 관점에서 다 확인을 하고 자료가 뭐가 있는지. 그러니까 상담을 받을 때는 정확한 금액까지는 아시, 정확한 주소, 정확한 금액은 알 필요가 없습니다. 사실은 상담 과정에서는. 근데 그거를 다 기억할 수가 없잖아요. 혼인 기간 중에 내가 뭐 이십 년 동안 흘러왔던 루틴이 있겠죠. 뭐 전세 살, 전세 이 년 살다가 뭐 A 아파트 구입 삼 년 했다가 그 다음에 사 년 동안은 B 아파트로 넘어갔다가 거기서 시세 사, 차익이 얼마가 났다가 쫙 십 년, 이십 년 동안 흘러온단 말이에요. 사실관계를. 그럼 변호사는 그 거기서 줄기를 잡고 맥락을 잡고 그 그게 대략 시세가 얼마나 정도나 되고 뭐 이런 것들을 막 질문을 던진단 말이에요. 그랬을 때 정확한 답변은 아니어도 상관이 없어요. 어차피 그거는 나중에 최종 엠알아이 결과지를 보고, 그죠? 쉽게 말해서 나중에 실제로 들어온 자료들을 확인해 가면서 결과치를 맞추면 되니까. 하지만은 변호사 상담 과정에서는 그 맥락을 잡는 거예요. 맥락을 잡는다는 거는 전체적으로 변호사는 상담을 뭐 하려고 합니까? 이 소송을 수행하기, 소송을, 소송을 수행하기 위해서 상담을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 상담 과정에서 소송의 뼈대를 잡는 거거든요. 어, 뼈대가 제가 잡힐 때까지 질문을 던진단 말이에요. 의뢰인한테. 아느냐 모르니, 몰라도 돼요. 근데 의뢰인이 뭐를 알고 뭐를 모르고 뭐를 애매하게 알고를 제가 확인해야 되기 때문에 계속 변호사가 질문을 던지면서 뼈대를 잡아 나간단 말이에요. 그 과정에서 의뢰인 또한 내가 할 말도 더해서 하고 한단 말이에요. 근데 저는 상담 스타일이 의뢰인이 원하는 뭐 뼈대 없이 그냥 의뢰인이, 의뢰인 입장에서는 뭐예요? 내가 하고 싶은 말 있죠. 하고 싶은 말들을 막 이렇게 쏟아내도록 제가 가만히 듣고 있는 그런 상담은 저는 잘 하지 않고, 주로 보면은 그 맥락 속에서 할 말들 다 낸 다음에 거기다 보고 어, 변호사님 나 추가로 할 말이 있는데 어, 그 뒤에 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혼 소송이기 때문에 제가 이 분야에 어쨌든 전문가이기 때문에 거기서 의뢰인한테 확인해야 될 요인들이 있단 말이에요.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간단하게 표현해서 혼인기간이 얼마나 중요한지 제가 재산분할에서 이야기했잖아요. 근데 막 모든 이야기를 쏟아내는데 혼인기간을 이야기를 안 하고 상담하는 게 뭐가 의미가 있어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제일 처음에 질문하는 게 보통 보면은 제가 혼인기간이 몇 년입니까? 하면은 혼인기간이 애매한 사람들도 있고 삼 년인데 오 년인데 뭐 별거 기간 삼 년 껴있는 경우도 있고, 그럼 일단 혼인기간부터 정리를 해놓고 나머지 재산에 대해서 넘어간다거나, 그래야지 혼인기간이 이 사건이 짧기 때문에 재산 관련 이야기를 할 때 변호사가 추가로 질문하거나 입증하거나 이런 것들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변호사의 상담의 주도권은, 주도권은 변호사한테 있습니다. 아시겠죠? 우리가 병원에 가가지고 내가 하고 싶은 말 하려고 앉아 있는 게 아니에요. 내가 배가 아파서 갔으면은 배가 아픕니다 이야기를 하면은 의사가 질문을 하죠. 뭐를 먹었냐, 뭐를 어쨌냐, 엠알아이를 찍어라, 피 검사를 해라. 그럼 그 결과로 따라서 너는 암이다 아니다, 개복 수술을 해야 된다 말아야 된다 결정하잖아요. 그것처럼 변호사 상담이라는 거는 변호사가 주도적으로 해야 됩니다. 내가 어떤 변호사한테 상담을 하러 갔어. 내가 열심히 하는 말을 듣고만 잘 들어주더라. 끄덕 끄덕 음, 너무 잘 들어주더라. 그 변호사는 감성적인 면에서는 좋은 변호사일지 모르겠는데, 과연 의뢰인께서 정제되지 않은 막 이 말 속에서 그냥 내가 되질문을 하지 않고 뼈대를 잡는 거는 매우 어렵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무조건 그게 틀렸다 옳다 그러다의 문제는 아니지만 제 입장에서는 상담이 정말로 중요해요. 그리고 상담 과정에서 제가 어떤 이 소송을 풀어나가는 아이디어가 나는 경우도 많고, 뭐 이, 뭐 이 사건마다 다르거든요. 그 내가 강조해야 될 포인트라든지 내지는 전략을, 어떤 전략을 펼치는 것이 우리한테 유리한가를 전략을 구상한 뼈대를 잡는다는 거는 의뢰인이 상담하는 사건에서 전략을 구성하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사실은 변호사들이 상담을 대충 하는 이유는 첫 번째 하나예요. 아직 수임 계약서를 안 했잖아. 그러니까 상담만 받고 가나? 뭐 그런 생각이 있기 때문에 상담을 제대로 안 하고 나중에 수임이 되고 나서 어, 상담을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저는 그런 스타일이 아닙니다. 저는 대충 하는 상담은 아무 의미도 없다고 보거든요. 그냥 뭐 의뢰인 말 들어주고 뭐, 뭐 잘 될 겁니다. 어쩔 겁니다. 그게 뭐가 중요해요. 저한테 사건을 맡기든지 말든지 간에 나한테 사건을 맡기면은 어, 아, 이거 이런 식으로 전략을 펼쳐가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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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되겠다. 물론 제가 상담 과정에서 상담비만 받고 모든 전략을 알려드리지는 않습니다. 아시겠죠? 개요를 알려드리는 거지. 이런 부분 저런 부분. 어떻게 변호사가 업무를 수행해야지 좋냐 그러냐 이런 건 다 논쟁의 여지가 있을 수가 있고 각자 생각하기 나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드린 말씀도 정답은 아니에요. 하지만은 제, 제가 처리하는 업무 기준에서는 만약에 저보고 단적으로 저보고 전 상담 안 해도 되고 그건 사무장이 해서 주고 그걸로 서면 쓰고 어떻게 진행해달라. 진행은 되겠죠. 진행은 될 겁니다. 하지만은 과연 그 사건이 만약에 졌다고 치자고요. 졌다고. 제가 상담을 했다면 이길 수 있는 포인트를 분명히 찾아내지 않았을까라는 의문을 가질 수밖에 없어요. 그만큼 깝깝한 거예요. 변호사 입장에서 저보고 상담하지 말고 소송 수행만 잘해라. 있는 거 사무, 다른 사람이 정리해 준 걸로 어, 정리해가지고 소송 서면 쓰고 소송 수행을 해라 하면은 손발 다 묶어 놓고 해라는 거랑 똑같아요. 그죠? 의사로 따지면은 어, 당신은 엑스레이도 보지 말고 엠알아이도 찍지 말고 피검사도 하지 말고 그냥 앞에 사람이 수술, 개복 수술을 해라고 하니까 환자 개복 수술을 시작해라는 말과 비슷한 거예요. 앞에 사람 믿고. 어. 하지만은 그만큼 상담이 중요하다. 그래서 저는 상담하고 이 글을 작성하는, 글, 글을 작성하는 자는 반드시 연결되어야 된다고 보거든요. 왜냐하면은 이 상담 과정에서 파악한 뼈대와 논점과 전략이 녹아들어서 소송의 결과로 나오게끔 하는 게 글을 쓰는 것이기 때문에 그게 두 가지가는, 두 가지는 반드시 연결돼야 된다. 이게 만약에 단절되어 있다면 저는 그게 좋은 변론일까 싶습니다. 변호사 상담은 매우 매우 중요하다는 말씀을 오늘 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변호사 상담을 받을 때 많은 걸 느끼시게 될 거예요. 예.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